안녕하세요, 순이탱크입니다. 오래간만에 BRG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최근에 익스프레스로 제가 카드 등급을 몇 장 맡긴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도착을 했네요. 총 제가 5장의 카드를 등급을 맡겼고, 최근에 백열의 아르카나 첫날 샤로다 CSR이랑 세레나 SR을 뽑았잖아요. 그거 2장을 보내봤고, 여기에서 그 2장이 10등급을 받아서 오면은 백열은 바로 졸업, 아니면 저는 또 백열을 찾아서 열심히 돌아다녀야 됩니다. 뭐 돌아다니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제 돈이 문제니까. 그리고 또 한 장, 역시나 이제 제 영상에서 보신 거 GX 배틀부스트에서 나왔던 수련, 그것도 제가 등급을 보냈고요. 나머지 2장은 해서 총 5장의 카드를 이번에 등급을 맡겼고, 과연 몇 등급이 되어 돌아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인터넷으로 미리 확인할 수 있었지만 역시나 이 진정성 있는 리액션을 위해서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자, 한번 최근에는 이렇게 겹비닐을 싸서 줘가지고 꽤나 많은 toploader와 이제 카드 실드 사은품이 도착을 했고요. 오, 잠깐만. 카드를 뒷면으로 놓고 서비스 팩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브메클 같은 거 안 넣어주나? 뭐야 이 파란이는. 설마 영격 이런 거 준 거 아니지? 일격. 아, 영격 마스터 2팩. 그리고 KBO 리그 2019 프리미엄 컬렉션 1팩. 아, 난 야구 카드 모으지도 않는데 왜 자꾸 이걸 주는 거지? 확실히 5장 정도를 보내니까 서비스 확장팩은 조금 부실하네요. 그래도 한번 오픈해볼게요. 여기서 또 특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야. 야, 서비스 팩은 꽝. KBO 리그. 아이, 야구 카드는 제가 전혀 몰라가지고 뭐가 좋은 카드인지조차 몰라요. 그리고 제가 야구는 초등학교 때 이후에는 관심 있는 스포츠가 아니어서 요즘엔 누가 유명한지 이런 것도 잘 모르는데 그건 알아요. 사인 카드가 좋다라는 거. 유지혁, 기아 타이거즈의 홍건희 선수. 이건 뭐야? 롯데자이언츠의 홍성민 선수, NC 다이노 김건태 선수. 마지막은? 응? 뭐지? 마지막이 아니네. 최인태 선수, 정우람. 이건 누구지? 이게 사인카드인가? 사인카드는 아닌데? 친필 사인은 아니고 누군지 모르겠어. 자, 이렇게 KBO 야구 카드까지 서비스팩 3팩은 다 오픈을 했고요. 뭐 오픈한 것 같지도 않네. 오늘 영상 길이 나오나 이거?
오픈했습니다. 총 5개 등급 카드고요. 맨 아래 거부터 순서대로. 왜냐면 제가 이제 신청할 때 순서를 기억하거든요. 첫 번째 게 아마 샤로다였던 것 같은데 CSR 샤로다. 아, 그렇지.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 이 순서가 맞아요. 백열의 아르카나에서 첫날 뽑았던 CSR 샤로다. 강변 듀얼파크에서 구매했었고요. 제가 봤을 때 눈에 띄게 큰 하자는 없었거든요. 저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미세 하자가 있을 수도 있고, 센터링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10등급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림도 없다.
아, 9등급? 9등급을 받았네. 이유는?
난 정말 모르겠는걸.
뭐 이유가 있겠죠? 9등급 받은 이유가? 아, 좀 아쉬운데? 그러면 다음 게 세레나예요. 이게 순서대로면. 봐봐, 세레나지? 그런데 이 세레나는 제가 첫날 뽑아 기분 좋아서 보낸 건 맞아요. 근데 얘는 하자가 있었어요. 뒷면에 보면은 인쇄 불량이 좀 있었어요. 인쇄, 뭐 흰점 이런 게 아니라 요 포켓몬스터 텍스트에 들어간 노란색 잉크가 다른 데 살짝 묻어있더라고. 그래서 얘는 아, 이거를 보낼까 말까 고민 좀 하다가 그냥 처음 뽑은 거니까 9등급이라도 받아와라 하고서 보낸 건데 그 하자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10등급은 기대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백열은 또 뽑아야 될 것 같아. 9등급이라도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보낸 거 세레나. 하나, 둘, 셋!
안녕!
8? 8이라고? 어? 잠깐만. 이거 봐. 아, 아니야. 8. 8이라고? 오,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8. 왜냐면 제가 분명하게 하자를 발견을 했던 카드라서 그래도 9는 나올 줄 알았는데 8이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가 수련이에요. 세 번째는 수련. 정확합니다. 순서는 정확해요. 이 수련은 이제 GX 배틀부스트에서 최근에 제가 다시 뽑은 거고, 다시 뽑았을 때 그 전에 보냈던 9등급 받았던 카드보단 센터링 부분에서는 확실히 더 좋아서 그냥 보내봤어요. 그리고 뒷면에 뭐 하자나 이런 것도 크게 발견된 게 없어서 얘도 못해도 9는 나오지 않을까. 뭐 10이 나오면 정말 좋은 거지만 이제 GX 카드, 그러니까 이런 옛날 카드에서 여자 서포터가 10등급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10등급을 받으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지만 9라도 받아와라. 하나, 둘, 셋! 10 나왔어, 10! 10등급 수련.
수련 10등급 받았습니다. 오, 잠깐만. 이거는 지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POP가 몇 장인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야, GX 카드가 10등급을 받아왔네? 와, 7장! 수련 10등급은 대한민국에 총 7장이 있습니다. BRG 10등급은. 야, 이거 나이스인데? 이거 하나면 됐다. 이거 하나면 됐네. 보이시나요? 7장? 세레나는 뭐 어차피 이제 나온 거니까 또 뽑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아마 세레나가 제가 이제 구독자분 댓글에도 남겼다시피 이번 주부터 등급 맡기신 분들 카드가 계속 올 거야. 계속. 지금 당장은 뭐 POP가 뭐 5장 아래로 내려가 있지만 백열 발매하고 나서 세레나 뽑았다는 커뮤니티 게시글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분들 거 다 도착하면은 지금 당장은 가격대가 조금 있어도 금방 최저점 찍을 겁니다. 그럼 그때 그냥 10등급을 구매하는 것도 나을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그렇게 할까 생각 중인데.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카드. 얘는 아마 그거예요. 리피아 VMAX 특일. 얘는 보낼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던 애인데, 이유는 센터링. 센터링이 살짝 이제 왼쪽으로 치우쳐 있는 경향이 있어서 이거는 뽑고 나서 뭐 다른 이렇다 할 하자는 없었지만, 아, 이 센터링 때문에 얘는 좀 애매하다 해서 남겨놨던 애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내면서 어쨌든 한 장을 끼워 넣은 거고요. 그래서 얘도 아마 9등급을 예상하지만 정말 운 좋게 10등급을 받아오면 더 좋겠죠? 리피아 VMAX 특일. 요거 요즘 비싸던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역시 9등급. 정확하네. 사실 뒷면은 되게 좋은데 앞면에서 이제 센터링이 조금 애매했어. 너는. 지금 사실 수련이 10등급 받아와가지고 제가 뭐 이런 거 9등급 받아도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카드, 다섯 번째. 얘가 저한테 있어서 좀 중요했던 카드예요. 이게 뭐냐면 레쿠자입니다. 레쿠자인데 창공 스트림에서 나오는 그런 특일 레쿠자 이런 게 아니고 2016년도에 이제 팀배틀 대회에서 promo로 나왔던 팀배틀 레쿠자 카드예요. 이것도 지금 제가 소장은 하고 있다가 등급을 안 보내다 안 보내다가 이번에 보냈는데, 왜냐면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세월이 좀 흘렀고 당시에는 등급을 맡겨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관만 하다가 최근에 이제 한번 꺼내서 봤더니 이 뒷면에 되게 지금 뒷면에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그 미세한 흰 점, 그 미세 흰 점이 한 4개 정도가 찍혀 있더라고요. 4개. 그래서 얘도 아, 10등급 받기는 글렀다. 지금 뭐 센터링도 괜찮고 이제 뭐냐 이 cornering이나 엣지도 지금 큰 문제는 없어요. 뭐 눌림이나 찍힘도 없고. 근데 이제 그 흰 점이 좀 많이 있는 편이죠. 뭐 공정하자 수준이 아니라 그거 이제 세월에 의해서 흰 점이 좀 인쇄가 조금 벗겨진 느낌 점으로. 그래서 이것도 10등급은 절대 무리다. 얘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8만 받아와라. 8이면 됐다. 9도 아니야. 9도 그 정도 상태면 9도 힘들어. 8만 받아와라 했던 카드입니다. 아, 근데 저번에도 제가 한번 이런 식으로 옛날 카드 보냈다가 못해도 8은 받겠지 했는데 5등급 받아온 적도 있었거든요. 팀배틀 레쿠쟈. 8? 8.5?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8. 오, 다행이다. 그래. 아니, 8은 받았어. 얘가 8은 받은, 8등급 받아왔습니다. 좋네요. 자, 8등급은 지금 POP가 몇 장 정도 있을까? 오, 자, 레쿠쟈 8등급, BRG 8등급의 POP는 총 5장입니다. 8등급은. 그리고 더 높은 등급을 받은 카드의 수가 15장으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9등급 팀배틀 레쿠자거든요. 이거는 제가 등급을 받은 건 아니고 매물을 구매를 했어요. 제가 레쿠자를 워낙 좋아하니까. 왜냐하면 제가 가지고 있던 팀배틀이 9등급도 안 나올 것 같았거든요. 역시나 8등급이 나와서 9등급 나와서 그냥 제가 이건 구매를 한 겁니다. 그러면 9등급이 몇 장이야? 저 이거 안 봤거든요. 자, 팀배틀 레쿠쟈 9등급이 8장? 이게 무슨 말이지? 아, 8.5가 있겠구나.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레쿠쟈 팀배틀이 9등급이 8장이 있고 더 높은 등급을 받은 수가 딱 한 장이 있대요. 10등급이겠죠. 이 10등급 레쿠쟈 가지고 계신 분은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 제가 살게요. 제발 팔아주세요. 그러면 8등급은 5장, 9등급이 8장. 그러면 지금 10등급이 한 장이니까 8.5등급이 6장이 있다는 얘기네. 10등급 가지고 계신 분 팔아주세요. 그래서 오늘 총 5개의 BRG 등급 확인을 해봤습니다. 수련이 가장 큰 이 반전이네요. 10등급으로 돌아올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기대는 했지만 기대만 할 뿐. 아니 지금 진짜 GX카드, 뭐 EX카드든 GX카드든 이거 뽑아가지고 직접 뽑아서 10등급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따로 뭐 하나 안 까도 되죠? 하나 까줘요? 명색이 포켓몬 카드를 주력으로 하는 컨텐츠 채널인데 뭐까지? 영상 시간 고려해서 30팩짜리 까기는 좀 그렇고 요거 한번 까볼게요. 이볼빙 스카이즈. 구성품은 제 영상 찾아보시면 예전에 이거 오픈했던 영상 있어요. 그거 찾아보시면 안에 이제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 8팩인가? 10팩인가? 8팩이다. 여기서 또 레쿠쟈 또는 EV 이런 친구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까죠. 이렇게 하던데. 비크티니 꽝, 첫 팩은 역시 꽝. 두 번째 아카더 EV. 아는 애들은 이름을 말할 수 있어. 피카츄, 누구냐? 릴퍼? 릴리퍼? 두 번째도 꽝. 아이, 역시 도구를 써야 돼. 에너지. 루가루암, 황혼의 루가루암 슈퍼레어입니다. 별로 안 기뻐하는 거 보이죠? 내가 생각하는 건 이런 게 아닌데. 꽝! 또 꽝. 저번에 제가 이거 똑같은 거 까는 영상 보면은 그때 제가 되게 잘 나왔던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나와요, 원래. 거의 안 나와요. 더스트나 V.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뭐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꽝! 끝. 루가루암 슈퍼 레어랑 더스트나 V 이렇게 두 장 나왔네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흥하세요.